어떻게 아프셨었나요, 그때? 그, 처, 예,
그때는 여기, 여기, 여기 허리로 해서 열리해갖고 땡기고 서서 뭐 하지도 못했어.
예, 예.
걷도 못하고.
아, 그러셨어요?
예, 그래갖고 와서 그 주사 맞았잖아.
어, 예, 예.
그리고 침 맞고 한약 먹고.
아, 그러셨구나.
예.
그 언제부터 이렇게 아프셨어요, 그때?
그, 그때 언제 여름이지? 올해인가?
아, 그때 작년에 오- 오신 적 있었는데, 작년에.
작년에?
작년 겨울에 처음 오셨어요, 그때. 그때 척추가 골절되셨거든요. 십이 번이. 뼈가 하나 부러지셨어요, 그때. 십이 번 유, 흉추가 부러, 흉추.
부러졌다고?
그때 프로, 제가 보여드, 엑스레이 보여드렸잖아요. 그때 압박골절이 있으시다고요. 그래서 엑스레이도 보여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그 허리도 치료하고 골반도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저기 내가 넘어져 갖고 허리가 골절돼 갖고 그걸 병원에서 근 한 달간 있다 나왔거든요.
그쵸, 예. 그쵸, 그러니까, 예. 아유, 그러셨구나.
그더니 찍으니까 완전히 잘 났다고 붙었다고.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거 안 아팠었어요. 근데 내가 화분을 흙을 일곱 개를 들어갖고 쏟았더니 자고 나니까 여기가 뻐근하게 아프기 시작하더라고.
예. 아, 그러셨구나. 아, 아,
그래서 그때부터 동네에서 이제 또 침 맞고 약 먹고 그러다가 이제 내 동생이 어떻게 여기를 알고 해서 또 열려오고 통증 클리닉 엄청 다녔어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글쎄요. 그- 그때 세 번 하셨잖아요.
예.
그때 뭐, 치- 치료하고 전하고 뭐 변화가 있으셨나요, 혹시?
치료하고 여기서 그게 여기 여가 쑤시고 아파갖고 이만큼이 엄청히 고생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골반 쪽에, 그렇죠. 그렇죠.
그래갖고 염증 주사도 많이 맞았다니까.
고생하셨죠, 처음에. 예. 그렇죠. 예, 예, 예.
염증 생기는다고.
예, 예.
그래갖고 하여튼 괜찮았어요, 조금.
아, 그러셨구나.
괜찮더니 지금 앞전에부터 여가 또 아프기 시작하더라고.
음. 아, 그- 그건 밑에는 아직 치료 안 했으니까 밑에를 좀 하셔야 되겠네요. 알겠습니다.